그리고 여기는 어어어 어. <clears throat> 드, 드, 들어갈게. <laughs>
와 진짜 시 진짜 십덕 진짜.
다구리팟 결성.
와 찬아 진짜 오타쿠 같다. 와 찬아 내가 진짜 너한테 이런 말 하게 될 줄 몰랐다. 와 진짜 오타쿠 같다. <laughs> 아 레전드.
여기 이렇게 꾸며놨습니다. 아, 근데 좀 더 꾸며주고 싶었는데 가구가 없어가지고 일단 이렇게 해놨어요.
아 이렇게 꾸며줄 수 있구나.
레전드 오타쿠를 보는 오타쿠 이거 귀하네요.
<laughs> 아니, 개너무해. <laughs>
나 이렇게 찬님이 부끄러운 적은 처음이야.
아.
왜요? 난 내가 부끄럽지 않아. 난 기분 좋아. 에헴.
여친방인데 노크해야지 음음.
그치 그치. 노크해야지.
와. 이야. 아니 뭔가 부럽다. 이렇게 그 뭐라고 해야 하자? 이렇게 그 하나의 캐릭터에 몰입해서 정말 많은 애정과 사랑을 줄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오타쿠라뇨 십덕이구만. 누나 저분이 동생 맞죠?
예. 박수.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그래 저는 그러게 야마모토 타케시 이후로는 없는 것 같아. 뭐 딱히 뭔가 '이 캐릭터가 너무 좋아.' 하는 게 잘 없어. 그냥 한 한 편 딱 보 다 보면 '아 한 편 잘 봤다.' 약간 이런 느낌?